요리 연구가 오은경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딸기가요. 저 딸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근데 보통 간식이나 후식으로 생각했지 요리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네. 네, 뭐 오늘은 과일이지만 다양하게 떡도 만들고 뭐 냉채도 만들고 네, 여러 가지 요리를 한번 건강한 요리를 만들어 보려고요.
당뇨를 이기는 건강 레시피, 딸기 설기떡, 딸기 연어구이, 딸기 우무묵 냉채가 오늘의 주인공.
먼저 딸기가 당뇨 있으신 분들에게 어떤 점이 좋은지 먼저 알아볼까요?
네, 딸기 속에는 비타민 C와 유기산이 매우 풍부해서 몸속 호르몬 기능을 활발하게 해준다고 해요. 또한 항산화 작용까지 있어서 당뇨 예방에 좋은 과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자, 그럼 첫 번째 요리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자, 첫 번째 메뉴 딸기 설기떡 재료 공개합니다.
딸기즙을 넣는 거예요. 딸기즙. 느낌이 다르겠죠. 전체적으로 딸기즙이 고루 잘 퍼지게 하기 위해서 손으로 이렇게 비비세요. 비벼.
근데요, 떡이라고 하면 우리가 밥을 먹고 또 간식으로 떡 한두 개 먹고 이렇게 하는데 당뇨 있으신 분들은 혈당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떡은 일단 탄수화물 덩어리죠.
네.
그래서 떡을 간식으로 드시면 좋지 않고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밥 대신 떡을 식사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더 많은 거예요. 이게 농축이 돼서 침틀에다가 이렇게 앉혀주시면 돼요.
견과류도 일부러 이제 넣으시는 거죠?
호박씨 같은 견과류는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기 때문에 혈중 지질을 낮춰주는 또 역할을 하죠. 그래서 당뇨 예방에 좋습니다. 집어넣고 30분 정도 쪄주시면 딸기떡이 완성됩니다.
연분홍 속살을 드러내는 딸기떡.
너무 예뻐요.
장식용 딸기까지 얹으면 고운 빛깔 자랑하는 딸기 설기떡 완성! 자, 그 맛이 궁금하시죠?
어쩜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나요? 떡이 달아요. 아, 이게 딸기즙이 들어가서 단 거군요. 저희가 설탕을 안 넣었거든요. 근데 당뇨 있으신 분들은 단 거 먹고 싶지만 설탕을 넣을 수도 없고, 그럴 때 이렇게 딸기즙을 이용해서 단맛을 좀 내시면 맛있는 떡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메뉴는 딸기 연어구이. 재료부터 살펴보실까요?
연어를 그럼 재료로 선택하신 이유는 뭘까요?
네. 연어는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굉장히 풍부하죠. 일명 회춘 비타민이라고도 <laughs> 얘기할 정도로 또 비타민 E도 많고 비타민 B도 많고 그런 다양한 영양소들이 굉장히 많은 아주 영양이 가득한 생선 중에 하나인데요. 당뇨 예방에 좋기도 하고요. 심장병, 고혈압, 동맥경화 이런 병들 예방해 주는데 좋은 영양소가 굉장히 많아요.
소금만 뿌리면 될까요?
네, 소금과 후춧가루와 파슬리 가루예요.
근데 연어 하면 좀 어려운 요리일 것 같고 좀 부담이 좀 되거든요. 그냥 맘 편하게 슈퍼 가서 연어 써진 거 그냥 사면 될까요?
네, 연어를 사러 가보시면 생연어가 있고 소금에 절여서 훈제된 훈제 연어가 있죠. 당뇨 예방에 좋은 연어는요, 바로 소금 간이 되어 있지 않은 생연어입니다. 생연어로 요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딸기의 좋은 점은 아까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나 요것도 알아두면 좋겠다 싶은 정보 하나 더 있을까요?
네, 딸기에는 감귤이나 사과보다 비타민C가 16배 정도가 더 많고요. 딸기 속의 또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은 고혈압, 심장병, 동맥경화, 그리고 당뇨 예방에도 또 좋은 또 그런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마늘 매운맛을 없애버리고 매운맛이 없어졌거든요.
마늘과 딸기의 색다른 조합. 우와, 벌써부터 향이 다른데요.
어때요? 향긋한 딸기 향이 익으니까 또 색다른 또 향이 느껴지죠.
자, 연어구이의 하이라이트. 딸기 소스를 연어 위에 살포시 얹으면
또 생딸기도 하나.
딸기 연어구이 만들기 대성공! 자, 맛을 봐야겠죠? 아니, 그런데 선생님도 한 입?
네.
딸기하고 약간 연어의 부드러운 맛하고 잘 조화가 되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제가 처음에 걱정을 했잖아요. 딸기가 연어가 어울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정말 마늘 향까지 같이 어우러지고 또 아까 파슬리가루 뿌리셨잖아요. 그것까지 더해져서 이만큼 맛있는 향을 내면서 맛을 낼 수가 없어요. 딸기로 만드는 건강 레시피 마지막 요리는 뭔가요, 선생님?
네, 딸기 우무묵 냉채입니다. 딸기와 우무묵 그리고 오이 무순을 넣고 약간 새콤달콤하게 만든 냉채예요. 입맛을 돋아줄 수 있는 요리기도 하고요. 특히 우무묵 같은 경우는 영양가는 별로 없지만 수분은 많으면서 칼로리가 아주 굉장히 낮기 때문에 많이 드셔도 살찔 염려가 없다 보니 당뇨 예방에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메뉴, 딸기 우무묵 냉채.
네, 우무묵은 이렇게 채 썰어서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거든요. 그래도 넣어야 될까? 파 조금 넣어주시고요. 깨소금, 그리고 식초. 네, 양념장 맞는 거로요. 보기만 해도 시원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laughs> 맞아요.
네.
간식으로 충분할 것 같아요.
간식뿐만이 아니라 이거 한 그릇 드시면은 이렇게 포만감도 있고 배가 부르기 때문에요.
네.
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요. 다이어트에 좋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당뇨 예방에도 또 좋은 음식이 되겠죠.
아, 일단 칼로리 자체가 낮으니까 당뇨 있으신 분들 그냥 배부르게 실컷 드셔도 되겠네요.
당뇨 있으신 분들은 자꾸 허기가 많이 지는 편이죠. 그래서 뭔가 자꾸 드시고 싶은데 그럴 때 칼로리가 적으면서 포만감은 이렇게 높여줄 수 있는 음식들을 먹어주시면 도움이 되죠.
예.
우무묵 냉채 위로 앙증맞은 딸기를 얹어주니 새콤달콤한 딸기 우무묵 냉채도 완성이요.
딸기를 얹어서 우무묵과 같이.
자, 딸기와 우무묵의 만남, 맛은 어때요?
딸기는 딸기대로 살아있고요. 이 우무묵이 약간 국수 먹는 느낌처럼 약간 시원하게 냉국수 먹는 느낌? 여름에 딱일 것 같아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당뇨 있으시다고 이것저것 가리시지 마시고 이렇게 제철 과일 챙겨서 요리해서 드시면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요리 소개해주신 오은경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